네, 안녕하십니까, 우카우카입니다. 오늘은 중고차 성능 보증 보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은 소비자의 권리를 찾을 수가 있고, 알고 보면 너무너무 쉽고 간편한 보증수리 방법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성능 보증 보험이란 이천십구 년 유월 국토교통부에서 소비자 보호법 강화 명목하에 대한민국에 있는 중고차 성능장을 통해서 의무보험 가입을 명령을 했습니다. 즉, 모든 상품 차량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능 보험료는 소비자가 지불을 하게 되어 있고요. 차종, 연식, 주행거리에 따라 다릅니다. 수리하기 어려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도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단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간 차량이나 특대형 차량, 그리고 특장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성능보증보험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유효기간은 딱 삼십일 일 이천 킬로미터까지, 둘 중에 하나라도 오버된다면 지불하신 보험료는 보험사 주머니로 쏙 들어가게 됩니다. 즉, 증발하는 돈이죠. 사실 성능보증보험이 생겼을 때 거의 구십오 퍼센트의 딜러분들이 욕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네, 보험사에서 돈 벌려고 작정을 했구나 하면서요. 왜냐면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들도 만원, 이만원씩 다 걷어갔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현재 욕을 하던 딜러들이 환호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무지성으로 이제 돈을 받아가던 보험사에서 적자가 났다는 소문이 들려오기 때문이기도 하고, 문제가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 보증보험사에서 수리를 곧잘 해주기 때문이기도 하죠. 하지만 안 해주려고 하는 보험사, 보증수리를 받으려고 하는 소비자, 실제로 많은 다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네, 성능 보증보험 수리를 받으실 확률은 거의 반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도박하는 것도 아니고 오십 퍼센트의 확률을 걸고 내가 중고차를 구매할 수 없으니 오늘은 백 퍼센트 성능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경험하고 많은 고객님들께 적용을 해드린 내용들이니 그냥 믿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성능기록부에 미세누유, 누유, 미세누수, 누수 되어 있는 차량은 거르고 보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제일 하단부에 점검자 특기사항에 보면은 프론트 케이스, 체인 커버, 미세누유, 누수 또는 이렇게 누유를 글씨로 적어 놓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성능장들이 간혹가다 있고요. 이런 차량들은 애초에 거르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누유가 없고 오일 양호 판정되어 있는 차량들 위주로 보신다면 삼십 일 또는 이천 킬로미터 안에 보증수리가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중고차 시장에는 실제로 누유가 없다고 체크되어 있는 차량들, 본네트를 열어보면은 누유가 있는 차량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이유는요, 성능장에서는 누유가 발견이 되어서 누유를 체크를 하지만 딜러 입장에서는 미세누유가 체크가 되어 있으면은 차량 판매 시기가 엄청나게 늦춰지기 때문에 성능장에 압박을 넣습니다. 아니 사장님, 제가 여태까지 차량을 몇 대를 입고시켰는데 누유를 왜 찍습니까? 수리해오겠다 하면서 정작 수리는 안하고 오만 원만 주면은 누유를 깔끔하게 닦아주는, 정말 감쪽같이 닦아주는 카센터에 입고를 시켜서 누유를 말끔하게 닦고 재검사를 받습니다. 그럼 누유가 있는 차량이 감쪽같이, 정말 감쪽같이 깨끗해져서 전시장에 다시 입고가 되고 성능기록부 상에는 누유가 없이 올 양호 판정으로 성능기록부가 기재가 됩니다. 하지만 이 상태로 몇백 킬로만 주행해도 제대로 수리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누유가 다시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성능 보증 처리가 가능할까요? 네, 정답은 가능합니다. 사실 이런 차량들이 성능 보증 보험을 받으시기에 가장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누유가 찍혀있는 차량, 나중에 실제로 누유가 발견이 된다면 성능 보증 처리가 가능할까요? 정답은 불가능입니다. 이미 성능기록부상에 누유가 있다고 기재가 되어 있었고 알고 구매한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불가능하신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결론은 성능기록부상에 누유가 없고 양호 체크되어 있는 차량들 위주로 보시고 나중에 발견이 되면은 수리가 백 퍼센트 가능한 겁니다. 귀찮으시더라도 중고차 구매 후에 성능 보증기간 만료 전에 카센터에 방문하셔서 체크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증수리 방법 같은 경우에는 예, 구매하신 곳 근처 카센터에 굳이 가셔서 수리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전국에 보증보험 카센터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집 주변에서 수리가 가능하시니 구매한 딜러분께 성능 보증 접수를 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증수리 업체에서 연락을 받으신 다음에 집 근처 카센터에 배정 받으셔서 수리를 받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지불한 돈에 대해서 권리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고차는 외형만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중고차 시장 반경 일 킬로미터 안에는 외형복원집, 실내복원집이 아주 수두룩 빽빽이 있습니다. 많은 만큼 가격 경쟁도 심하기 때문에 딜러들은 실제로 카닥 비교 견적 수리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수리 보수하고 있습니다. 네, 차를 구매함에 있어서 외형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엔진, 즉 사람으로 치면 심장이죠. 사람은 넘어져서 손에 상처가 나면은 약국에 가서 후시딘과 대일밴드를 붙이면 치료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 속에서 다친 거는 고치려면 큰 병원에서 수술대에 올라야 한다는 것이죠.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스가 난 부위는 판금 도색이면 되지만 엔진 수리는 드러내서 수술대에 올려야 됩니다. 내 다리가, 내 재산 이 호가 되어줄 차량의 상태를 정확하게 판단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타 딜러분들처럼 엄청나게 훌륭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저 어렸을 때부터 차를 사랑해온 평범한 청년일 뿐입니다. 사람들 만나는 것이 즐겁고 차를 좋아하다 보니 중고차를 구 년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고객님들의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도로주행을 위해 모든 노하우와 지식을 동원해 남다른 차량 구입 경험을 체험시켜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